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구 뉴스레터 최윤혜입니다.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올여름 폭염 일수는 늘고 국지성 호우는 더 잦아진다고 하는데요. 일기예보와 실시간 날씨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 여름철 건강관리와 비 피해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또 여름 안전 매뉴얼을 잘 기억해두고 대비해서 올여름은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며 칠월 뉴스레터 시작합니다. 칠월 일일 민선 칠 기 강남구가 새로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정순균 신임 강남구청장이 칠월 일일부터 민선 칠 기의 첫 행보를 시작했는데요. 태풍의 북상에 대비해 예정돼 있던 취임식을 취소하고 재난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정순균 구청장은 새로운 변혁의 시대를 맞아 발상의 전환과 내외적인 성장을 통해 강남을 뉴 디자인하겠다는 힘찬 포부를 밝혔는데요. 첫 소통 행보로 칠월 구청장과의 현장 데이트를 마련해 구민과 눈을 마주치고 의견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여름철 폭염과 비 피해 어떻게 예방하면 좋을까요? 폭염이 심할 때 한낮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을 자주 마셔 체내 수분량을 조절해야 하고요. 덥다고 냉방기를 세게 틀어놓으면 냉방병에 걸릴 수 있으니 실내외 온도차를 오 도씨 내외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강남구 일흔한 개소의 무더위 쉼터에서 잠시 쉬었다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한편 비가 많이 내리면 기상예보에 귀를 기울이고 집 주변 배수구를 점검하고요. 피난 가능한 장소를 확인하고 상습 침수 지역 거주민은 대피를 준비해야 합니다. 매년 칠월 첫째 주는 실질적인 남녀평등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 제정된 양성평등 주간입니다. 강남구는 양성평등에 대한 구민들의 관심을 제고하기 위해 칠월 한 달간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양성평등 강좌를 비롯해 가족의 마음을 이해하는 강연, 나눔 바자회가 열립니다. 특히 이십칠일 구민회관 강당에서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이 열려 표창장 수여와 축하 공연 등이 열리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제칠 대 강남구의회가 제이백육십칠 회 임시회를 끝으로 회기 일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십육일 열린 이 차 본회의에서 강남구 관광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강남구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네 건의 안건을 처리하며 공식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제팔 대 강남구의회는 십일과 십일일 이틀간 제이백육십팔 회 임시회를 열어 제팔 대 전반기 의회를 이끌어갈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 등을 선출하고 각 상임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본격적인 의정활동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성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강남구가 나섭니다. 심야 시간 여성 청소년의 안전귀가를 위해 스카우트가 동행하는 안심귀가 서비스, 일 인 여성 가구나 맞벌이 가구 등 택배 수령이 어려운 주민을 위한 여성 안심 택배 서비스, 몰래카메라 등 불법 촬영을 단속하는 여성 안심 보안관 제도 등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생활 밀착형 여성 안심 프로그램으로 보다 안전한 강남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기나긴 여름방학, 학생들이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재활용 체험교실인데요. 강남환경자원센터에서 재활용품 선별과정 견학과 분리배출 체험, 재활용 작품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학습을 할 수 있고 세 시간의 봉사활동도 인정됩니다. 우리 사회의 미래를 이끌어갈 아이들이 환경사랑의 중요성을 느껴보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칠월 뉴스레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